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예, 저 혼자서 이렇게 종목 발굴 시간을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여기서 네이버 증권란에서 이제 거래 터진 종목을 보다 보니까 이제 보락이라고 하는 종목이 보이더라고요. 어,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보락, 어, 재무제표는 그냥 그저 그래요. 그렇게 뭐 엄청나게 뭐 좋다 이렇게 말하긴 좀 그런데, 일단 부채 비율이 적고, 어, 뭐 당좌 비율도 괜찮고, 뭐 유보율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실적도 뭐 적자여서 막 허덕이고 있는, 예, 그런 기업은 아니고요. 어, 배당도 역시 정말 쥐똥만큼 주고 있지만 주고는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어, 매출이 좀 조금씩 증가되고 있고요. 회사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더니 뭐 식품, 향료, 원료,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예, 화장품용, 화장품용 추출물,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회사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일단 보여지고요. 일단 시가총액은 천삼백억 정도 이렇게 되고 있고요. 어, 차트적으로 한번, 어, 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왜냐하면 월봉상에서 이번에 코로나 때가 요 위치예요. 어, 천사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지금 저점을 확인한 게 다시 천팔백 원 정도거든요. 요러면은 요 상태에서 지금 올라와 봐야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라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요즘에 뭐 식품주 요런 것들이 많이 좀 핫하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노려봐야지 당연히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얘가 뭐 한 뭐, 뭐, 음? 예전 고점 뭐 사천 원까지 간다 이렇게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고요. 뭐 이만큼은 가지 않을까, 아니면 뭐 이만큼이라도 가지 않을까, 요 느낌으로 접근해 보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얘를, 어, 접근해야겠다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아까침에 내렸을 때 원래 제가 이제 음봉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공략을 해야 되지만, 어, 지금 공략을 해야 돼요. 분봉에서도 지금 요 거래량 아시죠? 하락했다가 거래 터지면서 올라오고 지금 횡보하고 있으면은 여기서 살짝만 내려오면 이제 담아야 돼요. 자, 일봉상에서는 지금이, 예, 접근하는, 예, 그런 단계가 되겠고요. 손절 라인은 당연히 있어야겠죠. 어, 사실은 여기 윗둥이 이천백이십 원 정도가 손절 라인인데요. 요건 너무 좀 급박하니까, 예, 요 밑에, 밑으로 해서 이천백 원 정도, 예, 이천백 원 정도로 이렇게 손절 라인 잡고요. 요게 깨지지 않으면 가급적 좀 내려왔을 때는 무조건 분할로 한번 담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락이라고 하는 종목을 한번, 어, 종목 발굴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한바이.